아, 여러분, 아, 제가 촬영 오는 길에 길가에서 강아지 한 마리를 데려왔습니다. 지금 어, 주인도 없고 엄마 지금 못 찾아가지고 덜덜 떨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제가 안쓰러워서 데리고 왔는데, 아 그래서 제가 아, 오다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쪽에 동물보호센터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여기서는 얘 엄마를 금방 찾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도와주세요. 엄마 좀 찾아주세요. 아이고.
제가 길 잃은 강아지를 데리고 간 곳은요, 대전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동물보호센터입니다.
아유, 선생님, 아, 선생님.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제가 오다가 강아지 한 마리를 봤는데 지금 어여쁜 강아지가 덜덜덜 떨면서 엄마를 찾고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도움 좀 주실 수 없나요?
네, 제가 확인해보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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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감사합니다. 좀 받아주세요. 아, 너 어머님이 누구니 대체?
자,
<laughs> 아이고.
네, 이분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서하입니다.
사양관리사 김서하씨의 좌우명은 나는 반려동물 지킴이라는군요. 이곳이 바로 김서하씨가 일하고 있는 직장인데요. 길을 잃은 동물뿐만 아니라 유기된 동물들까지 모두 돌보고 있는 곳입니다.
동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한 번 정도는 방문하셨을 보호센터네요.
그렇습니다. 어, 또 중고등학생들이 자원봉사를 하기 위해서 많이 많이 찾아온다고 하네요.
네, 그렇군요.
네, 선생님 쭉 둘러보니까 아이들이 참 많은데 여기 어떤 종류의 동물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음, 일단 강아지가 제일 많고요. 그다음에 고양이, 그리고 작은 아이 특수동물은 햄스터나 토끼, 고슴도치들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토끼나 고슴도, 아까 고슴도치도 하나 있던데. 아, 근데 보니까 강아지가 제일 많은데 몇 마리나 지금 있는 겁니까?
네네. 지금 대략 이제 거의 이백 마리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백 마리 이상.
네네네.
아, 또 궁금한 게 선생님께서 사양관리사라고 말씀 주셨는데 어떤 일을 여기서 주로 하시나요?
네. 저는 뭐 아픈 아이들이 있으면 건강 상태 체크를 해서 수의 선생님한테 이제 진료 의뢰를 한다든지 아이들 목욕을 시킨다든지 미용을 한다든지 약을 먹이거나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도 찾아주시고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아, 네, 네, 그렇죠.
네, 오늘의 주인공이 워낙 바쁘게 일을 하다 보니 저도 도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고양이 방 청소부터 했습니다. 많은 동물들이 함께 지내는 곳이라 청결은 일 순위죠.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청소를 해야 한다네요.
네, 질병 예방을 위해서 청결은 기본이겠죠. 제이 씨 정말 잘하고 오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고양이와 강아지 방을 청소하는 동안 동물들은 전용 운동장에서 마음껏 뛰어놀게 됩니다.
음, 이렇게 운동장 산, 산책을 해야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고 건강 관리도 제대로 되는 거겠죠.
그럼요, 사람이랑 똑같습니다.
아, 강아지들을 이렇게 쭉 옮겨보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네.
워낙 마리수가 많다 보니까 하루에 몇 시간이나 이렇게 애들이 나가서 산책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이제 아이들이 저희가 청소하는 중에 나가 있으면은 한 시간 반에서 대략 두 시간 정도는 운동장에서 뛰어놀 수 있어요.
어, 한 이백여 마리를 이렇게 옮기시다 보면 힘드시겠어요. 아니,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신 겁니까?
음. 일단은 동물이 너무 좋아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 일은 더 다른 일보다 좀 뭔가 더 뜻깊을 것 같아서 유기동물을 보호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저희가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적성에 딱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딱인 것 같습니다.
한순간도 후회한 적 없으십니까?
음, 없습니다.
언제나 행복하세요?
<laughs> 네, 네.
동물들을 좋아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학도 애완동물학과를 졸업했고 현재는 유기동물을 보호하는 일을 직업으로 선택한 김서하씨. 그녀의 하루는 보시다시피 분주하기만 합니다.
사실 동물을 좋아하는 것과 직업으로 동물을 돌보는 건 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그러니까요. 게다가 일이 아무리 좋아도 하다 보면 힘든 일도 많을 텐데 한순간도 후회한 적이 없다는 게 아주 대단합니다.
그 선생님께서 이렇게 일하시면서 힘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음, 뭐 아픈 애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는 보호기관이라서 세밀한 검사나 이렇게 치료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게 제일 이제 아픈 아이들을 저희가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게 그게 제일 마음이 아픕니다.
전문적인 치료 외에 청소나 빨래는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꾸준히 찾아오는 봉사자들 덕분에 보호센터는 애견호텔 못지않은 청결을 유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보기 좋네요. 덕분에 곳곳이 반짝반짝합니다.
친구는 여기 몇 번째 오는 거예요?
두 번째요.
두 번째. 아니, 다른 봉사도 많은데 이 동물보호센터에 와서 봉사하는 이유가 딱히 있나요?
아, 엄마가 비염 때문에 강아지를 못 키우는데 여기 와서 대리만족으로 강아지도 볼 수 있고 봉사활동도 할 수 있어서.
고양이를 키우는데 더 많은 동물을 보고 싶어서 또 동물한테 더 도움이 되고 싶기도 해서 왔어요.
유기동물을 구조해달라는 신고는 대부분 오전에 접수가 되고 구조대분들이 현장에 출동해서 구조를 하는 시간은 오후 정도라고 합니다. 때문에 동물보호센터의 오후는 분주하기만 한데요. 막상 현장에서 구조된 동물들을 보니까 마음이 편치만은 않더라고요.
어, 저 중에는 길을 잃었거나 아니면 주인에게 버려졌거나 그랬을 것 같은데 김서하씨 입장에서 마음이 정말 아프시겠어요.
어, 정말 그렇겠어요.
끝이에요? 왜 안
아, 좀 구조를 해가지고 데리고 온 거구나.
네, 네, 네.
그럼 이제 어떤 과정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일단은 들어오면은 저희가 주인을 찾아주는 공고기간이 열흘이 있어서 일단 그 사이에 주인분이 오시면 이제 확인을 하고서 이제 주인 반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열흘 동안 주인이 안 나타나면 그 다음부터는 바로 이제 입양이 가능한.
입양을 갈 수가 있어요. 네.
음. 아, 하지만 주인이 나타나서 다시 데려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대부분 이곳 보호센터에서 임시 보호를 받고 있다가 입양이 된다고 합니다.
네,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선생님, 제가 오늘 보니까 우리 촬영하는 동안에도 친구들이 이렇게 계속 오잖아요. 어떻게 선생님 보셨을 때는 이렇게 버려진 아이들도 있고 또 이렇게 놀다가 길을 잃어서 온 아이들도 있을 텐데 어느 정도 비율이라고 보세요?
길을 잃은 아이들도 많은데 일단은 아픈 나이가 많아서랑 아픈 아이들도 좀 많이 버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잃은 아이들보다 이제 버려진 아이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아이들이 들어오면은 오로지 주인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조금이라도 이제 찾아 저희 홈페이지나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좀 관심 가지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은 주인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날 다행히 잃어버린 반려견을 찾은 분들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보호센터 입장에서도 그리고 반려동물 가족 입장에서도 무척 다행이었습니다.
그럼요. 찾기도 하네요. 진짜 뿌듯한 일일 것 같은데 어, 주인을 다시 만난 반려견 보세요. 굉장히 기뻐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강아지를 제가 찾은 것처럼 저도 같이 기쁘더라고요.
어쩌다가 이- 잃어버리셨는지 뭐.
아니, 어제 대문을 열어나가 누가 열어놔가지고 그때 나갔나 봐요.
어, 언제 언제 그러신 거예요?
어제요.
어제.
어제 그랬는데 바로 찾은 거예요.
어떻게 연락이 집으로 온 건가요? 어떻게 찾으신 거예요?
아니요, 제가 전화한 거예요.
아, 여기에 있나 싶어서 전화를 하신 거예요?
한편 유기동물을 가족으로 입양하기 위해서 보호센터를 찾은 분들도 많은데요. 반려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라는 명언도 있듯이 정말 좋은 분들이 새 가족을 찾고 있었습니다.
네, 정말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러니까요.
혹시 오늘 데려갈 친구 이름 생각해둔 거 있으세요?
아니요, 이름은 아직 생각을 해봤는데 좀 데려가서 오늘 정하고.
네. 아직까지 떠오르는 이름은 없고?
네, 저희 이제 키우던 또 가, 강아지가 이제 풍이인데 이름이 네, 좀 비슷하게 지으려고.
네. 풍이. 어, 그럼 이제 오늘부터 키우게 되시는데 앞으로 잘 키우겠다 또 각오 한마디 해주실까요?
어, 제가 이쁘게 다시는 뭐 저런 아픔 안 갖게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좋은 가정으로 입양된 동물들을 볼 때가 제일 행복하다는 우리 김서하씨는 어, 휴식 시간에도 뭔가를 이렇게 메모하고 정리하고 바쁘시더라고요. 도무지 쉴 생각을 안 하십니다.
오, 뭐 이렇게 적으시는 것 같은데 이재희 리포터도 뭘 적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뭐 꿍꿍이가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아까 여쭤보려다가 깜빡하고 말씀 안 드린 게 있어요. 앞으로 이 일을 하시면서 나중에 꿈이라던가 포부, 바람 이런 게 있다면 또 한 말씀 멋있게 또 쏴주시면 좋겠는데.
아, 뭐 이제 집안에 여건이 안 돼서 강아지나 고양이들 키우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제 이 이 일을 함으로써 발판 삼아서 이제 체험 농장이라던가 이런 테마 공원 같은 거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동물 농장 같은.
아, 반려동물을 위한 테마파크 같은 거?
네.
그래요. 제가 사실 우리 작가님한테 어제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 꿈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제가 리포터계의 피카소라고 해가지고 그림 실력이 대단하거든요.
음.
설계도를 그려놨는데 한번 보시죠. 자, 세계 최대 반려동물 테마파크입니다. 보시죠.
네.
네, 엄청난 그림 실력.
아, 네, 네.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아, 강아지를 위한 강아지 공원, 또 원숭이, 뭐 아기 돼지, 고양이가 모여있는 곳도 있고, 어, 병원도 있어요.
아.
그리고 어, 동물 학교, 학교도 있고, 여기는 수제 간식 체험관이라고 직접 어, 간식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곳.
음, 음, 네.
아, 많은 군중들이 이렇게 있네요.
음, 네.
놀러 오셨네요. 큰 도움이 되셨죠?
어, 네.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다시 봐도 엄청난 그림 실력이네요. 자, 김서하씨가 퇴근한 다음 급히 찾아간 곳은요, 바로 교수님과 후배들이 기다리고 있는 학교인데요. 종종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자신의 꿈을 한 뼘씩 한 뼘씩 키워가 나간다고 합니다.
이제 무엇보다도 그 이상 되면은 이제 좀 제한돼가지고 영향을 그래요.
교수님과 제자들이 수업 시간에 직접 만든 반려동물을 위한 수제 간식을 펼쳐놓고 열띤 토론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즐겁네. 음.
동물들을 좋아하는 학생들만 모여있는 곳이라서 그런지 연구실 분위기조차 아주 화기애애합니다. 저도 같이 공부를 또 하고 싶더라고요.
저희 학부는 어, 애완동물을 그, 어, 주로 가리키는 학부입니다. 그래서 애완동물 분야에서 어, 애견 미용 분야가 있고요. 동물 간호 쪽도 있습니다. 그, 그 다음에 동물 관리 분야, 수의 분야로 나눠서 지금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서하가 지금 하는 일도 더 열심히 잘하고 해서 그 불쌍한 동물들을 위해서 잘 좀 케어 좀 해주고 또 앞으로 더 좀 지나서 이 좋은 테마공원을 만들어서 좀 더 동물과 사람들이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 응원할게.
감사합니다.
서하씨의 꿈을 응원합니다!
우리의 꿈을 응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꿈을 꾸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 좌절하기도 하는데요. 꿈을 이루는 것만큼이나 소중한 건 바로 꿈을 이루기 위해 매 순간 노력하는 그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서하씨, 앞으로도 화이팅 해주세요!